좋지 않나요? 이 정적? 뭔가 마음이 평안해지는 느낌.
운학이랑 이한이 뒤에서 손잡고 있니라는데요?
아니 근데 이게 잡고 있었다가 방금 나섰어요. 방금.
운학이가 은근슬쩍 이렇게 들어오더라고.
아니 뭔 소리 하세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니까 이렇게 나은 거지. 아, 이상하네 이 사람아.
자리 바꿔줄까?
운학 부끄러워하지 마. 원더 앞에선 괜찮아.
운학 자리 바꿔줄까? 자리 바꿔줄까?
아니 괜찮아.
그럼 전 노래 두 번.
어떡해.
이거 뭐야 이거는?
뭐야 잠시만 이거 뭐야? 야 이거 뭐야? 미쳤냐?
잠깐만.
아 잠깐만.
아니 갑자기 혼자 보다가 어떡해.
앉는 척을 한번 해볼까 싶어서 반쯤 앉을까 말까 했는데 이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
엉덩이를 왜 빼셨냐고요?
근데 저는 애초에 엉덩이 이렇게 뺀 적이 없고.
아 그렇게 뺐어요.
그냥 하나 이렇게.
제로 제로 하나.
하나
이겼어. 제로 하나.
예, 됐다. 일단
제로 제로 하나. 예 됐다. 제로 제로 하나. 예. 제로 하나. 예 나 이겼어. 그리고 제로 제로 하나. 제로 제로 이 하나. 이 하나 우리 안무 연습할까 이 하나.
오늘은 몇 가지 이유로 삐진 것 같아요.
몇 가지겠어요? 하나죠 하나.
뭐 하나. 네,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.
삐지는데 이유란 게 있을까요?
너 지금 화나?